오늘의 gobattleleague 연구소는 힘과 숙련 시즌 슈퍼리그를 진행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꿀꺽몬입니다. 밸런스 패치로 상향된 오물 공격을 추가받으며 슈퍼리그 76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단일 독타입 포켓몬으로 4, 5년 전 태초의 고배틀리그에서도 활용했을 만큼 안정적인 내구력을 바탕으로 한 잠재력이 있는 포켓몬인데 독보적인 타점과 상향, 업그레이드된 메커니즘으로 더욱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머드샷을 기반으로 한 빠른 차징 운영과 땅프레임 데미지의 누적의 이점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위 깨기와 엉겨붙기도 배울 수는 있습니다. 더스트 슈트와 애시드봄, 오물폭탄, 독타입 차징을 두루 배울 수 있는데 냉동빔을 사용할 수 있어 독보적인 타점을 확보하며 기존 오물폭탄보다 우수한 효율로 상향된 오물공격을 조합하는 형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배틀리그 초창기 가성비 포켓몬으로 소개한 적이 있을 만큼 깔끔한 종족값에 기술 배치까지 매력적인 포켓몬이었는데 이번 오물공격 상향으로 인해 기존의 독프레임들에 준하는 성능까지 활용할 수 있게 되었고 땅, 얼음, 독, 안정적인 타점으로 최근 사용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드디어 메인스트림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 쟁뻐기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꿀꺽몬은 머드샷, 냉동빔, 오물공격을 채용한 형태로 단일 독타입의 상성과 피지컬을 이용하는 비비기형 선봉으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라프라스는 꿀꺽몬의 땅타입 약점을 보완하는 카드로 다수의 포켓몬과 대면이 가능한 장점의 선교체 비비기원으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깜까미는 꿀꺽몬의 에스퍼 약점을 보완하는 카드로 방어 상성과 스킬 메커니즘을 활용하는 공격적인 비비기원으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배틀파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상대 선봉 드래피온. 드래피온의 약점은 땅! 그리고 우리는 머드샷 베이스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냉동빔이라는 유효한 타점으로 상대를 공략할 수도 있죠. 아, 역시 쟁뻑이야. 이 단단함. 자, 갑주모사에게 오물 공격 하나 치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찹. 아, 이거지! 강하잖아. 한 번 더 들어가요. 오물 공격이 오물폭탄보다 효율적으로 우수한 기술입니다. 필요 에너지가 더 작고 데미지 자체에는 큰 차이를 발생시키지 않기 때문에 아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 이거예요. 라프라스로 교체 걸어주겠습니다. 아, 시저크로스 아파. 야, 요거 한 대 안 맞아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 일단 여기까지는 돌파에 성공을 하고요. 드래피온까지 압박을 해줄 수 있겠죠. 너 빨리 안 쓰면 물거품 마리아 맞는다. 그대로 평타 정리하려는 판단 아니네요. 상대 드래피온의 에너지를 빼면서 이득을 낭낭하게 챙겨가고 다시 꿀꺽몬 들어갑니다. 탱탱겔 끝!
아직 포기하지 않는 거야? 저 상대의 파티 생각보다 굉장히 밸런스도 좋아 보이고 맛있어 보이네요. 당신이 해결하지 못한 숙제는 꿀꺽몬을 뚫는 것입니다. 꿀꺽몬은 체력 실수치가 거의 160에 육박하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한 포켓몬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좋습니다. 꿀꺽몬이 마무리할 기회를 주는군요. 감사합니다. 끝. 아, 이제 드래피온의 시대는 갔다 이거야. 상대 선봉 알로라 고지. 알로라 고지는 드릴라이너가 있기 때문에 무서워요. 깜까미도 나 무서워하는데? 마릴리 이득 한번 보고 지금 계속해서 이득을 못 보고 있는데 꿀꺽몬은 원래 그런 겁니다. 여기저기 비빌 수 있는 게 장점이기 때문에 그냥 나가서 슥슥슥슥 비벼만 놓는다면 좋은 결과값이 있을 수 있어요. 고지 만나면 못 이겨. 그냥 여기서 승부 보는 게 맞아. 오케이. 깜! 나도 있어, 깜. 이럴 때는 속임수 데미지가 약해진 것도 참 좋은데 매지컬 샤인이 생겼다는 게 엄청 큰 부담이 되네요. 아이, 저런 저런. 똑똑한 친구예요. 뭐 아무튼 꿀꺽몬이 지금 꾸준히를 도맡아 해줘서 큰 부담 없이 가면 되겠습니다. 마릴리. 여기다 바로 칙은 안 칠 거야. 오, 쉴드가 나오네요? 너무 바쁜 쉴드지 않았나 싶긴 한데. 나 로켓 박치기 있어서 나온 거야. 빠져 임마. 빠지라니까. 여기서 쉴드를 주면 이제 내가 확실히 로켓 박치기 있다는 의식이 되겠죠? 아껴봐. 일단 냉동빔은 한번 잘 흘려줘서 기회가 생겼습니다. 마릴리는 언제 어디서 봐도 혐오 혐오야. 저는 마릴리를 안 쓴 지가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자, 푸시를 두 번 했는데 네가 뭘 할 수 있지? 매지컬 샤인 바로 들어갑니다. 매지컬 샤인. 감사합니다. 끝! 상대 선봉 탱탱겔 라프라스로 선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유리한 거 한 개도 없어요. 그리고 상대도 제가 유리하지 못해서 빠져나왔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대로 갈게요. 자, 섀도볼 맞아주고 그대로 갑니다.
좋아요. 이제 깜까미의 밥이 되기 직전이겠죠? 어허이, 저런 저런, 저게 뭐하는 짓이람. 에헤이, 이게 뭐하는 거야? 아, 왜 이렇게 하남자처럼 굴어. 저런 저런. 아, 정말 이렇게까지 하남자를 본 기억이 없습니다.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하남자예요. 자, 푸크린 체크. 마지막 포켓몬 드래피온인가요? 체크합니다. 게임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어우, 이걸 또 떨어뜨려요. 변수를 만든다. 훌륭하네. 변수가 만들어진다면 또 모르는 일이긴 합니다. 만약에 두 번 연속으로 떨어진다면 또 얘기가 심각하게 바뀌게 되겠죠. 아, 심각해집니다. <laughs> 역시 쟁요는 쉬운 길도 어렵게 가는 재주가 있습니다. 쉬운 길도 어렵게 가라. Magical Shine! 따라랑. 훌륭해요. 자, 이제 우리가 여기서 취할 수 있는 행동이, 상대가 얼어붙은 바람이 있다면 조금 더 빨리 움직여야 할 것이고요. 여유롭게 갑시다. 여유롭게. 지금 이렇게 얼어붙은 바람을 맞았더라도 리메이크 되기 전보다 강합니다. 끝. 꿀꺽몬 더블 킬! 상대 선봉 모르페코. 싸우자. 끝까지 싸우자 모르페코야. 장크로다일 체크. 응애 나 라프라스. 우리는 실드 한 장 가지고 가고 꿀꺽몬이 다시 가겠습니다. 어허이, 솜솜코 이놈의 새끼, 너 하루종일 기다렸어. 뒤질 준비하세요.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포켓몬 바로 꿀꺽몬입니다. 두 번째 냉동빔 바로 들어가요. 오물공격 한 번 더 버틸 수 있다는 그대의 생각을 전부 다 틀렸다고 증명하겠습니다. 한방. 감사합니다. 끝.
니 뭘 할 수 있니? 뭘 할 수 있어? 안 막아볼까? 아, 사이코팽이에요! 쟁여는 미래 예지를 했다. 어떻게 이걸 안 막을 생각을 할 수 있었는가? 내가 생각해도 굉장하구나. 자, 요번에도 사이코팽을 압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상대 공격 랭크 올라가지 않았으니까 여기서 겁내지 말고 깜까미로 교체해서 흔들어 주겠습니다. 오라위를 한 번을 버티나? 한 번만 버텨주면 되거든. 그러면 게임 끝낼 수 있거든. 뭐야, 저거 혹시 사이코팽의 C폭탄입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상대 선봉 노고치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교체하기도 뭐하고 노고치나 텅고리처럼 땅과 바위를 둘 다 쓸 수 있는 포켓몬에게는 우리 파티가 지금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라프라스마저도 바위의 약점을 찔리기 때문에 지금 쉽사리 교체하기가 어렵고요. 드릴라이너 한 대 맞아보자고. 와! 단단하잖아! 덤벼라 이씨 노고치야. 안 막아. 이거 1등짜리 꿀꺽몬이야! 좋아요. 여기서 꿀꺽몬을 일단 내주는데 노고치 선봉에는 우리가 대면할 방법이 없습니다. 깜까미의 섀도클로 이중반감, 라프라스는 구르기의 약점, 뭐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갑시다 라프라스! 다 쳐맞을게. 분리대면을 뭐 스스로 만들었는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만든 길입니다. 제가 직접 걸어가도록 하지요. 쉴드가 나와요. 훌륭하네요. 난 안 줘. 내가 선택한 길이야. 알아서 갈게. 아, 이게 한 턴이. 아유, 아까봐라 씨. 블레이범 체크. 쉴드 나왔고. 번개 펀치. 아, 좋아요. 딱이네요. 딱댐이야. 누오 체크합니다. 내가 먼저! 하필이면 또 마지막에 누오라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요. 좋아, 끝내자. 우리 꿀꺽몬이 노고치와 힘들게 싸운 그 결과값을 얻어냅시다. 때로는 이렇게 극단적으로 몰린 상황에서 극단적으로 플레이하는 게 옳은 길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대 선봉 신뇽! 오늘 굉장히 피지크한 포켓몬들이 많아요. 탱탱겔 나옵니다. 잡으러 갑시다. 하지만 이 상대의 첫 번째 탱탱겔 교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굉장히 많아요. 자기가 불리해서 빠진 게 아니란 말이지. 고스트가 두 마리일 가능성을 우리가 안고 가야 한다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 고스트는 누가 잡냐? 어쨌든 꿀꺽몬은 아닐 거 아니야. 그 잡을 수 있는 용자가 꿀꺽몬은 아닐 테니까 거기서 오는 문제점을 우리가 어떻게 돌파해 나갈 것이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어요. 되냐? 어이, 깔끔해. 어차피 나올 쉴드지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일까요? 잘 모르겠네. 애매하네. 저럴 거면 그림자 신뇽을 <laughs> 왜 키웠지? 돈 아까웠게. 야, 그거 키울 돈으로 다른 거 맛있는 거 사 먹었으면 어땠을까? 아유, 돈 아까워라. 제가 다 배가 아프네요. 아유, 꿀꺽몬 인지를 잘 못했을 수도 있고, 땅 기반으로 움직이니까 머드샷이 일단 들어오니까 뭐 지진 같은 걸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신뇽은 왜 안 막았는지는 나도 모르겠음. 할 수 있는지. 상대의 선봉 둥실라이드! 라프라스 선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까다로운 선봉이 나왔군요. 저승가성 체크! 일단 첫 번째 쉴드를 빼내면서 약간의 이득을 점해갑니다. 두 번째 쉴드는 절대 주지 않습니다. 그것이 쟁요니까. 가자! Two shield 나오면 넌 끝난 겁니다. 아시겠죠? 넌 이미 내 개미지옥에 빠진 거예요. 오, 이걸 참네? Two shield 나올 법도 했는데 이걸 참네요. 훌륭하네. 자, 둥실라이드가 다시 나올 수 있겠죠. 대면할 겁니다. 아까 내가 니 무서워서 피한 게 아니거든. 냉동빔 발사! 당연히 이 존재는 알고 있을 겁니다. 얼마나 아픈진 모르겠죠. 이만큼 아프단다 얘야. 살펴가거라. 독보적인 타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얼음 얼음. 마지막 포켓몬 마릴리입니까? 마릴리 체크! 끝났죠. Magical Shine!
아, 매지컬 샤인이 들어오면서 안정적이고 우수한 데미지를 차곡차곡 눌러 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주 훌륭하죠. 치근거리기 바로 들어오네요. 상남자야. 그럴 수 있지. 하지만 이미 냉동빔에 뒤져버린 둥실라이드는 돌아오지 않는단다. 살려달라고 소리를 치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끝! 꿀꺽몬 사실상 더블 킬! 감사합니다. 오늘은 슈퍼리그 꿀꺽몬을 사용해봤습니다. 흔하게 만날 수 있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예로부터 가성비 포켓몬으로 소개했는데 딱 그 선을 넘지 못하는 평범한 독프레임으로 드래피온, 토, 가라르토도가스 등의 활약에 가려져 있었지만 오물 공격과 냉동빔이란 독보적이면서도 우수한 효율을 챙기게 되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실제로 이번 시즌 꿀꺽몬으로 레전드를 찍은 사례도 있으며 지역대회에서 우승한 사례도 있어 다양한 파티에 다양한 조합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util성까지 장착된 오늘의 포켓몬 쟁뻐기 꿀꺽몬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